어떻게 해도 될까요? 라고 부탁을 하고 상대방의 양해를 구하는 표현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경우야 워낙 많이 했었죠. Can I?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이거는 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쓸 수 있는 말이 되거든요. 조그만 어린애한테도 Can I? 내가 뭐뭐 해도 되겠니? 라고 물을 수가 있고, 어르신께도 Can I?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말할 수가 있고, 하여튼 이런 표현을 써서 실수할 리는 없어요. Can I? 이번엔 자리를 좀 잡겠다라고 하는 상황인데 식당이에요. 식당에서 매니저한테 저 창가 옆에 자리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이 말이 돼요. 그러니까 창가 옆에 앉아도 될까요? 우리는 그렇게 말하는 것을 이 자리를 정해주는 사람이 매니저의 권한이 있어서 이 매니저한테 혹은 receptionist가 될 수도 있겠죠. 저희 저 창가 옆에 앉아도 돼요? 이 말을 내가 창가 옆 자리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지만, 자, 자리를 얻다, get a table, get a table 이렇게 말하죠. 내가 어느 자리를 얻어 앉는다, get a table, 탁자라는 뜻으로. Can I get a table by the window? Can I get a table by the window? 자, can I, 그다음에 get a table, 그다음에 by the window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